자, 오늘은 도쿄의 셋째 날. 어제 디즈니랜드를 갔고 오늘은 일단 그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소금빵의 원조라는 팡메종을 가서 소금빵을 조금 사가지고 가면서 좀 먹는 걸로 하고, 그리고 오늘은 신주쿠하고 시부야하고 오모테산도 이쪽을 쭉 하루 종일 그냥 가서 쇼핑도 좀 하고 살 거 사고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문 닫은 거 아니야? 맞네. 팡메종 가자. 와, 냄새 봐. 소금빵 우리 몇 개 살게? 이게 근데 110엔인가 그래. 엄청 싸지 않아?
5개 살까?
그래.
Arriving at Nagatacho Y16.
신이 없나 봐.
우여곡절 끝에 이세탄 백화점에 왔고, 여기는 10시부터 오픈이네요. 10시부터. 식당 가도 뭐가 많고, 소바 같은 거 사실 먹었으면 좋겠는데 소바는 뭐 애기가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아예 안 될 것 같고, 여기 로컬 식당 왔고요. 여기 그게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돈가스랑 돈가스 하나하고 이 돈가스 카레 두 개 시켰고요. 예. Cash only고 당연하겠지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돈가스 하나랑 돈가스 카레 시켰습니다. 네. 밥 먹고 갑니다. 신주쿠 약간 메인 거리 같네. 저 토미카 월드 아니야 혹시?
渋谷方面山手線、先ほど池袋駅に来まして、線路内にお客様が転落したため安全確認を行い。
내려가 볼까? 요건 것 같은데. 자, 우리는 지금 이제 지하철 내려서 하라주쿠에 왔습니다. 하라주쿠. 하라주쿠 하면 저 유명한 게 저기 또 타케시타 거리 겠죠? 여기요. 하라주쿠 쭉 내려가면 하라주쿠 메인 그거잖아. 오우, 한류 스타. 비비안? 그래? 와, 여기도 안에 뭐지? 라포렛? 뭐 좀 특이하다 여기도. 자, 하라주쿠에서 조금만 걸으면 바로 오모테산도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오모테산도 힐즈에 왔습니다.
평일 아니야?
목요일. 심지어 목요일.
금요일이잖아.
아, 금요일. 아, 목요일 아니었어? 이거 아트모스.
알아, 여기?
어.
여기 라토스가.
아,
마리메.
샤넬이 저기 있는데 저거는 샤넬 지금 저기는 문 닫았나 보다. 어? 그러니까 오모테산도 힐즈.
음.
근데 일본은 이게 크고 작은 쇼핑몰들이 너무 많은 것 같다. 그지?
좋지 않아? 여기 옷도 있나?
아니, 옷도 있긴 있겠는데 신발이.
자, 저희는 오모테산도를 갔다가 바로 지하철을 타고, 예, 한정거장인 시부야에 왔고, 잠깐만, 시부야 우리 거기를 꼭 가야 돼. 그 스크램블 교차로. 이건가? 아니, 나가보자. 모르겠다, 뭐가 뭔지.
우리가 공부를 하나도 안 해봤으니까.
어허. 시부야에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 오늘 한 26도까지 올라가던데. 요거지, 여보.
아이브다.
뭐 다 한국 아이돌이 다 메인으로. 미야시타 파크. 아, 근데 일본도 스타벅스가 그냥 무지무지하게 많다, 그지? 없는 데가 없어, 없는 데가. 이제 도쿄의 시부야의 그 키스 매장을 갔다가 오늘 신주쿠 오모테산도, 뭐야 이거? 시부야 일정을, 자, 여기 키스 매장이죠? 여기를 들어갔다가 이제 하루를 마무리를 좀.